안녕하세요. 샤갈트립TV입니다. 주말이 되어 아이들과 넓은 호수를 바라보며 가을의 정취를 느끼기도 하고 함께 자전거도 타고 잔디 위에서 공놀이와 꽃구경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미사리 경정공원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워 접근성도 좋고 대중교통으로 가기도 좋으니 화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86 아시안게임 및 88 서울올림픽 당시 조정 카누 경기를 위해 만들어진 공원으로 조정호수를 중심으로 매점, 자전거, 대여 등 편의시설과 놀이시설을 갖추어 시민들의 여가 선용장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자전거 도로 옆으로 난 길을 가다 보면 황화 코스모스가 피어 있어요. 황화 코스모스는 멕시코 원산이며 한국에는 1930년도에서 45년에 들어왔어요. 황화 코스모스는 관상용 식물로 심어 기르던 것이 야생화로 자라게 되었답니다. 함께 감상해 보세요. 경정공원의 반대편 쪽으로 가다 보면 핑크뮬리가 많이 심어져 있는 곳을 볼 수 있는데요. 핑크뮬리는 미국이 원산지이며 주로 미국 서부와 중부에서 서식하는 여러 해 살이 풀로 겉모습이 분홍빛을 띈다고 하여 핑크뮬리라는 이름으로 불린답니다. 함께 감상해 보세요. 공원을 둘러보려면 자전거를 타면 좋은데요. 무인 발권기에서 승차권을 발급하고 한 사람의 신분증을 맡기면 대여가 됩니다. 이륜 자전거 1인승은 1시간에 4,000원, 2인승은 1시간에 8,000원이랍니다. 사륜 자전거 3인승은 1시간에 15,000원, 6인승은 1시간에 25,000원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한참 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더군요. 미사리 경정공원에서 4분 정도 거리에 있는 팔당냉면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팔당냉면집인데요. 안으로 들어가면 깔끔하고 넓은 실내가 보인답니다. 냉면집이면서도 중국 음식 메뉴도 있었고 요일 메뉴가 있어 매일 다른 면과 밥이 나오기도 하네요. 저희는 물냉면을 먹었는데요. 숯불에 구운 고기에 싸서 먹으니 정말 시원하고 맛있었답니다. 세 번째로 찾아간 곳은 넓은 정원의 호수뷰가 바라다 보이는 루프탑 카페 소진담입니다. 냉면집에서 차로 8분 거리의 소진담은 하얀 보배를 담다라는 뜻이고요. 건물 뒤편에 넓은 정원은 경정공원과 이어진 길이 있고 입구의 야외 테이블은 편안한 자세로 의자에 앉아 호수를 바라볼 수 있답니다.
실내 내부에서의 창가는 호수를 한눈에 바라다 볼 수 있는 view가 좋은 곳이었고요. 3층으로 올라가면 루프탑은 주말에만 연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